안녕하세요. 세모마법의 빅토리아입니다. 오늘은 제 친구 중 한 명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해요. 제가 몇 년 전에 이 친구를 처음 만났을 때 얘 첫인상이 어땠냐면 굉장히 착하고 상냥하고 참하고 여성스러운 그런 이미지였어요. 그런데 제가 이 친구랑 친해지면 친해질수록 예전에는 몰랐던 조금 다른 모습들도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아주 작은 일에 욱 하면서 예민해진다든지, 아니면 평소에 굉장히 명랑한 모습이랑 다르게 급 우울해진다든지. 사실 저는 이 친구가 많은 부분에서 저에게 맞춰줬었기 때문에 얘는 자기만의 색깔이 그닥 강하지 않은 약간 둥글둥글한 성격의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알고 보니까 그 반대였던 거예요. 이 친구는 사실 누구보다 자기만의 색깔과 기준이 있고 자기 주장도 강한 사람이었던 거예요. 근데 겉으로는 이런 모습들이 전혀 나타나지 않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친구를 직장이나 사회에서 처음 만난 사람들은 얘 진짜 성격을 모르고 그냥 상냥하고 고분고분한 예스맨 같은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여기까지만 들었을 때는 겉으로 보여지는 자기의 이미지와 실제 성격이 조금 다를 수도 있지, 그게 뭐 어때서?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 친구가 여러 가지 인간관계를 함에 있어서 실제로 굉장히 많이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거예요. 제가 이 친구를 보면서 떠올렸던 게 바로 착한 아이 증후군, 착한 아이 컴플렉스인데요. 오늘은 세모마법에서 형수쌤과 함께 이 착한 아이 증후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수쌤, 나와주세요.
세모마법의 정형수.
빅토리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마음터 상담심리 전문가 정형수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세상의 모든 마음법칙 줄여서 세모마법의 두 번째 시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쌤, 착한 아이 증후군, good boy syndrome이 정확히 뭔가요?
네. 네. 아, 타인에게 어, 착한 아이라는 반응을 얻기 위해서 내면의 욕구나 소망을 억압하는 말과 행동을 반복하는 심리적 콤플렉스라고 할 수 있죠.
음, 그러면 착한 아이가 억압하는 가장 대표적인 욕구는 뭐가 있죠?
기본적으로 유아적인 의존 욕구가 있겠죠.
음,
뭐 연령대에 따라 다양한데, 뭐 나 못하겠으니까 이거 해줘, 뭐 음, 무서우니까 달래줘, 뭐 결정하기 어려우니까 대신 골라줘, 뭐 이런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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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런 욕구나 소망을 감추고 겉으로는 어떻게 할 수 있죠?
음. 뭐 예를 들면 뭐 제가 다 잘할 수 있어요. 뭐 음, 하나도 안 무서워요. 뭐 한다든가, 아니면 뭐 귀찮게 이것저것 물어보지 않을게요.
음,
뭐 이런 태도 말을 보이는 거죠.
음.
자라면서 양육자가 조건적 애정, 조건적 인정으로 음.
네.
대했을 가능성이 많죠.
아, 그러면 무조건적 애정, 무조건적 인정으로 대해줘야 된다는 말씀이신가요?
음. 그렇죠. 예를 들면 뭐, 음, 너 내가 하라는 대로 안 하면 사랑 안 해준다. 음, 심한 경우에는 너 우리가 하라는 대로 안 하면 너 내팽개쳐 버린다.
음, 음,
뭐, 음, 뭐 이런 모습도 보이죠.
음, 무서워.
음.
음, 방금 그 경우는 아이가 유기공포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부모님이 하라는 대로 하지 않으면 내가 버려질 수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음, 맞아요. 음, 정확해요.
음, 음,
그 애정과 인정을 조건을 달아서 부여하고 아이를 원하는 대로 음, 조련하는 거죠.
네. 음, 음.
음.
근데 착한 아이가 자라서 이렇게 이렇게 행동해야 하고 그런 게 유일하게 좋은 거고 나머지는 나쁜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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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생각으로 굳어지면 더 문제가 될 것 같은데요. 굉장히 극단적이 되지 않을까요?
극단적이요?
악의 입장에 있는 사람을 어, 혐오하거나 아니면 일방적으로 비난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요.
음. 듣고 보니 뭐 그럴 수 있, 있겠네요.
그렇죠.
음. 음. 오늘 세모마법 두 번째였는데 어땠어요?
아, 저는 이 착한아이콤플렉스에 대해서 잘 안다고 생각했었는데 오늘 교수님이 더 많은 설명을 해주시니까 조금 정리가 안 돼요, 사실.
음. 음. 더 복잡하게 제가 만들었군요.
<laughs> 네.
어, 세 가지가 핵심이었죠.
네.
어, 첫 번째는 착한 아이 콤플렉스의 정의.
음흠.
두 번째는 착한 아이 콤플렉스가 착한 아이가 억압하는 대표적인 욕구.
음흠. 욕구.
그리고 세 번째, 착한 아이가 되도록 유도하는 대표적인 양육 태도.
이제야 정리가 딱 되는 것 같아요.
음. 세모마법의 정형수,
빅토리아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쌤은 애기들한테 착하게 하라고 하세요?
아니요?
그럼요. 뭐라고 하세요? 나쁘게 해라 이러지 않으실 거 아니에요?
뭐 착하려고 하지는 마라. 너 자신이 되라. 너 자신으로 살다 보면 너와 남이 겹쳐 있다라는 걸 알게 될 것이다.
<laughs> 뭐라고요?
이타는 넓은 의미의 자기 돌봄이다.